여름휴가로 필리핀 보홀 다녀왔습니다. 금요일 새벽에 도착해서 월요일 점심까지 있는 일정으로 비행기표는 예약을 했고, 숙소는 두 군데를 했는데 두 군데 모두 에어비앤비에서 급하게 예약을 했는데도 꽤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금요일은 도착한 날이라 별다른 액티비티는 하지 않았고, 일어나서 리조트에서 쉬다가 수영하다가 근처에 밥 먹으러 갔습니다. 여기는 구글맵에서 찾은 멕시칸 노포 같은 식당인데 어, 꽤나 맛있고 런치 메뉴도 있어서 가성비도 좋아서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밥을 먹고서 바닷가에서 쉬러 근처에 있는 알로나 비치로 이동을 했어요. 사실 보라카이 같은 좀 예쁜 해변을 기대를 했었는데 여기는 호핑 투어가 시작되는 해변이라서 그런지 사실 어, 영상으로는 예쁜데 누워서 쉬기에는 그렇게 좋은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날인 토요일부터 본격적으로 액티비티를 진행을 했습니다. 둘째 날에 있는 모든 액티비티는 한 개 업체를 통해서 패키지로 진행을 했어요. 아침 여섯 시 반에 투어 업체가 어, 리조트로 저희를 픽업을 와서 이제 배를 타고 돌고래 watching을 하러 먼저 이동을 했습니다. 근데 이날 좀 비가 와서 그런지 돌고래는 보지 못했어요. 돌고래는 못 봐서 이제 바로 스노클링을 하러 이동을 하였습니다. 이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비 오는 날 흔들리는 배를 타고 밥을 못 먹은 채로 장시간 이동을 하는 게 사실 꽤나 힘들었습니다. 첫 번째 스팟으로 발리카삭에 가서 바다거북이를 보았어요. 바다거북이가 계속 바닥에서 뭔가를 먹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바닥을 쳐서 뭔가를 위로 끌어올려가지고 뭔가를 계속 먹고 있습니다. 뭘 먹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해초를 먹는 것 같아요. 프리다이빙 할 때 사용하는 롱핀을 한국에서 가져갔는데 어, 거의 육 년 만에 써보는 것 같은데 옆에 클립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첫날에만 쓰고 둘째 날부터는 사용을 하지 못했습니다.
같은 스팟에서 이렇게 작고 귀여운 열대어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스노클링을 한 시간 정도 한 후에 근처에 있는 버진 아일랜드로 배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이날 구름이 많이 껴서 날씨가 흐렸는데 오히려 눈이 크게 많이 안 부셔서 놀기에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닷물을 먹고 자라는 나무들도 있어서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스쿠버다이빙 체험을 하러 갔습니다. 사실 저는 스쿠버다이빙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퀄라이징이 안 될까봐 무서웠는데 막상 하니까 또 프리다이빙이랑은 굉장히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물속에 호흡에 구애받지 않고 오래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여유롭게 볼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고 정말 계속 멍 때리면서 정어리떼를 한참 동안 보고 있었어요. 제가 너무 오랫동안 멍을 때리고 있으니까 가이드분께서 계속 뒤에서 툭툭 치면서 <laughs> 저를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오랜만에 작은 열대어들 봐서 너무 귀여웠습니다.
가이드분께서 영상을 되게 열심히 찍어주시면서 포즈까지 다 알려주셨는데 약간 <laughs> 신혼부부들이 신혼여행 와서 할 만한 포즈를 계속 알려주셔서 <laughs> 좀 친구랑 같이, 어, 재밌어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에어비앤비로 잡은 두 번째 숙소인데요. 다이빙 끝나고 와서 바로 체크인을 했어요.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도 예쁘긴 했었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곳은 입구와 로비 공간이고요. 이곳을 지나면은 아침에 조식이 나오는 카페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카페에서는 바로 이 숙소의 수영장이 보여서, 어, 되게 시원한 뷰에서 밥을 먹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숙소들이 방이 있고 밤에는 이렇게 조명을 켜서 또 색다른 분위기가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방 안쪽도 리조트 외관과 비슷하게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렇게 샤워실과 변기 공간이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 부엌은 사실 뭐 요리를 할 수는 없고 그냥 간단하게 싱크대만 있고요. 뒷문은 왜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뒷문이 있습니다. 되게 초록초록해서 예뻤어요. 저녁으로는 또 미리 알아본 건 아닌데 구글맵에서 찾아서 근처 Spanish 레스토랑으로 갔습니다. 사실 저희가 여행을 가기 전에 검색을 해보지 않아서 웬만하면 카드가 다 될 줄 알았는데 그래서 필리핀 페소를 많이 안 가져갔어요. 안 가져갔는데 보니까 카드를 받는 곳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식당을 사실 때 어, 카드를 받는 식당 위주로 찾느라 조금 고생을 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도 아침 여섯 시 반에 액티비티를 시작했습니다. 원래 이날 첫 번째 일정에 고래상어를 보는 거였는데 고래상어를 보러 가서 한 시간 정도 기다렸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해경이 해변을 다 닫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다음 일정인 히낙다난 동굴로 수영을 하러 왔습니다.
이 동굴 안에 들어오면은 어, 유황 냄새 비슷한 게 나는데 이게 뭐냐고 가이드분께 물어보니까 박쥐 냄새라고 하더라고요. 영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 천장을 계속 보고 있으면은 박쥐들이 날아다니는 그림자가 보입니다. 영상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어, 물이 되게 놀기 좋을 정도로 시원해서 안에서도 한창 물놀이 하면서 열을 식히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액티비티로 전날 스쿠버 다이빙을 했던 장소와 같은 장소인 나팔링에서 스노클링을 진행을 했어요. 전날과 같은 장소였는데도 스쿠버 다이빙을 하면서 이제 아주 밑에서 바라보는 정어리의 색깔과 그리고 위쪽 조금 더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정어리의 색깔이 달라서 되게 색다르고 재밌었습니다. 한국에서 가져간 롱핀이 전날 고장나서 숏핀을 빌렸는데 숏핀이 제 발에 맞지 않아서 계속 벗겨지더라고요. 힘주면서 하다 보니까 발에 계속 쥐가 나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핀을 다시 끼려고 수면에 떠서 잠시 쉴 때 밑에서 스쿠버 다이빙 하시는 분들이 뿜어주시는 호흡 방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보면서 한참 동안 계속 멍 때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액티비티가 끝나고 레드크랩이라는 식당에 왔어요. 제가 칠리 크랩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서 기대를 하고 왔는데 기대를 한 만큼 실망이 사실 많이 컸던 곳입니다. 그래서 구글 리뷰에 들어가서 안 좋은 순부터 리뷰를 좀 찾아보니까 저와 똑같이 느끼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게 간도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칠리 크랩의 간이 아니라 케찹 맛이 굉장히 강한데 게 수율도 굉장히 낮고 새우도 되게 딱딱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점심 비행기로 한국을 돌아가는 거라서 원래는 리조트에서 체크아웃하고 여유롭게 공항에 가려고 했는데 전날 날씨 때문에 고래상어를 못 봐서 인당 오백 페소씩 추가 결제를 하고 고래상어를 다시 보러 갔습니다. 작은 해안에서 보트를 타고 고래상어가 나오는 스팟으로 들어갑니다. 스팟에 가면은 투어 가이드분들이 새우젓만한 새우를 물에 계속 뿌리고 계세요. 그러면은 고래상어가 그 새우를 먹으러 수면 위로 올라오는데 그 근처에 가서 고래상어를 구경을 하게 됩니다.
이게 사람이 되게 많아요. 많고 핀이 없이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맨몸으로 물에 떠 있어서 혹시나 제가 고래상어를 건들지 않을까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였습니다. 그래도 고래상어를 이렇게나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똑같은 코스로 건기에 한 번 더 오고 싶을 만큼 정말 재밌는 보홀 여행이었습니다.